자, 문제 구 번부터. 자, 짝수 일부터 백, 백까지 어, 수 중에서 짝수만 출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어, 짝수 구하는 공식과 어, 홀수 구하는 공식. 자, 이거는 나, 이랑 이로 나눠 떨어졌을 때 영이면은 음, 짝수고요. 이거는 그게 아니면은 어, 홀수다. 그 의미예요. 그래서 사실 자바 연산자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전에 먼저 했었어요. 어, 이런 것도 우리가 하는 지금 증감 연산자, 그쵸? 어, 그다음에 산술, 음, shift 비교, 어, 비트 연산자, 논리 연산자 이런 것들 했었죠. 대입 연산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 어, 정리해 두시는 게 좋고요. 연산자는 따로 여러분들이 직접 정리를 좀 해주시는, 해주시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일단 일부터 백까지이기 때문에 자, 초기값을 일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while, 그 다음에 i가 백까지니까 그죠? 일부터 백까지 수중. 자, 여기까지 일단 완성을 시켰고, 자, 출력하는 거긴 출력하는 건데 짝수만 출력이니까 여기다가 조건 하나 걸어주면 되겠죠. 조건문. 자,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만약에 i가 나눠 떨어졌을 때 영이다. 영과 같다. 그러면은 이제 뭐야? 출력을 해야겠죠. 그때 당시에 i의 값을 출력하시면 돼요. 자, 실행하면은 어, 짝수 잘 나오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홀수 출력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홀수만 출력이 된다. 음. 그래서 while문 안에 이렇게 조건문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while문이 실행되기, 그러니까 이 if문이 일단 기본적으로 실행되려면은 이 조건문 안에 있는 이 조건식이 참이어야 되고요. 이 안쪽에 있는 system out println 이 출력 한, 한 줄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어, 그때 당시에 i의 값, 그러니까 요 조건이 참이어야 된다. 어, 요거는 조건식 구하는 방법 팔, 구 번, 십 번 문제였어요. 자, 구 번, 십 번 문제는 제가 같이 둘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겠습니다.